이백육십팔 번이요. 이의 x 플러스 일을 a, 삼의 x 마이너스 일을 b라고 할 때요. 얘를 에이비를 사용하여 나타나시오 라고 했다. 와, 이거 대빵 어렵다. 그럼 얘는요, 계산을 하시면 육의 x 나누기 사의 x 나누기 구의 x잖아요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음, 육의 x, 사의 x 곱하기 구의 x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그죠? 나누기는 분모로 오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러니까 얘를 다 엑스엑스엑스니까 통합해 줄 수 있네요. 사 곱하기 구분의 육 엑스 이렇게. 그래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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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줄 수 있는 거잖아. 곱하면. 이해돼요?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네.
음, 육의 이승 분의 이의 이승 곱하기 삼의 이승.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이승 분의 육의 이승 이렇게 될 수 있죠? 그럼 삼의 이승 육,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분의 육의 이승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얘도 이렇게 표현했어요. 하나로. 그럼 얘는 약분을 해줄 수 있겠네요. 구, 삼, 삼, 이 남고 이렇게 이렇게 이 남고 얘는 육분의 일의 x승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죠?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얘는 이의 x승 곱하기 삼의 x승 분의 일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어요. 얘는 이해됐어요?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근데 이의 x 플러스 일은 a다. 이 말은요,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일승은 a 이렇게 표현하는 거니까 이의 x는 이분의 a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다시 삼의 x승 마이너스 일은 b라는 소리는요, 얘는 삼분의 삼의 x라서 삼 엑스는 삼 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의 x 대신에 이분의 a를 삼 엑스 대신에 삼 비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분의 a 곱하기 삼 비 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럼 얘는 음, 이분의 삼 에이비 분의 일 이렇게 된다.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어, 삼분의, 아니, 이분의 삼을 곱하, 아, 이분의 삼을 다 곱할 필요 없고 이를 곱해야겠네. 곱하기 이를 곱하면 되겠다. 이. 그럼 얘는 뭐가 돼? <clears throat> 삼 에이비분의 이런 형태가 나와요. 삼 에이분의 이, 이 번 이런 형태가 나온다. 네. 이게 좀 어렵지만 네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묶어준다. 그 다음에 표현한다.